이바구아지매가 들려주는 길이의 독서, 거제 망치 몽돌해변 이야기 재밌게 들어주세요.
네.
몽돌 해변에 뜬 8월. 정경미. 밤바다가 몸부림치면 자르르 목문 여는 소리 섬을 띄운다. 섬을 띄운다. 휘어지는 수평선 끝자락에 붉은 인어들 거슬러 오르고 파도가 풀어놓은 비단 몇만 필 달빛 속에서 검은 여의주를 토해낸다. 물숲에서 깨어난 파란 별빛들 걸어나와 알몸으로 물고기 돌리자 청아한 속살 둥근 세상을 노래한다. 골든스톤의 요염한 꽃송이들 우르르 울러 신기루로 날아오른다. 하늘과 바다의 팥주공기 어린 망상어 눈망울에 걸리면 쪽빛 나라 이야기들 뜬 눈으로 새벽을 밝히고 차르르 차르르 녹음 중인 흑진주 달무리에 비껴가며 출렁인다. 8월은 몽돌 해변에 여름을 풀어놓는다. 몽돌 해변에 뜬 8월.
네.
거제도 시편 정경미.
예. 망치 몽돌 해변 오니까 너무 좋네요.
네, 좋은 정보가 보세요.
음,
여기 보세요.
음.
아, 정말 이 금빛이 나요, 금빛이.
네.
여기 몽돌 보세요. 흑진주, 흑진주.
학동 몽돌 해변도 유명하지만은,
이 망치리의 망치 몽돌 해변.
예, 망치마을 몽돌 해변.
여기 망치, 그렇게는 망치가 아니고 망치, 이렇게 부드러운 예쁜 망치 몽돌.
예.
이 보세요. 이게 망치를 치면 되겠어요?
<laughs>
안 되겠지. 아, 너무 좋네. 보세요. 예. 우리 거제 몽돌은 이렇지, 그지?
오.
하늘에 이, 보세요, 이거. 태양빛을 받아가지고.
물이 너무 깨끗해요. 바닷물이.
바닷물, 물 반대를 한번 쳐볼까요? <laughs> 예쁩니다. 예뻐요. 동글동글동글. 너무 좋네. 여기도 막 물이 새 나네. 물이 나는 데네. 물이 나. 앞단은 물이 막 납니다. 오호! 아! 보세요. 자, 바다에게 시를 읽어줬지예.
네.
오! 물에 젖었어요. 물에 젖었어요.
몽돌 예찬. 이렇게 멋진 몽돌 봤어요?
그러게 말.
못 봤지? 몽돌, 몽돌. 이 몽돌 보니까 아이린 생각나요. 아이린. 미국에서 학동에서 몽돌 두 개를 들고 미국으로 살짝 갔던 소녀 아이린.
예. 아이린.
어머니가 자연에서 온 거는 자연에 돌려놔야 된다 해가지고 다시 돌아온 거지.
예.
비행기를 타고 몽돌 두 개가 날아왔잖아요. 세상에는 참 좋은 사람도 많다, 그지?
해녀들 저게,
여기 해녀지에 가까이 해가지고 찍어보세요.
예, 네. 지금 이제 잠수를 했어요.
아, 해녀 저기 있네요.
예, 예, 해녀.
해녀. 해녀. 저기서 물질하지. 지금 저게 뭐를 잡고 있을까요?
네. 뭐, 성게나 멍게,
성게, 멍게, 전복, 소라, 멍게, 전복, 군소, 군수.
전복. 예, 예, 뿔소라, 뿔소라. 예, 예.
또 성게, 멍게, 전복, 소라.
예,
뭐가 있지? 몽돌.
예, 몽도는 채취를 안 하지.
<laughs> 몽돌. 또 뭐가 있을까요? 해삼, 멍게.
외도, 저 외도 뒤에 구름 보세요, 구름.
야, 저 어디서 저렇게 구름이 몰려왔을까요?
뭉게, 그러니까 뭉게구름이.
뭉게, 뭉게, 뭉게 구름 그지? 뭉게 구름.
자, 저게 보이는 것은 구조라 해수욕장입니다.
야, 이런 게 저 끝에 저기 곶이라지, 곶.
구조라. 곧, 예.
이제 이렇게 싹 둘러가 거제
거제 지형이 잘 보이지예. 거제 지형을
치마 펼쳐놓은 치마에 비유하지. 옛날에 상군이라 했잖아요. 상군. 치마를 펼쳐놓으면
조선시대 다산 정약용 선생은 삼국사기 등의 신라시대의 거제의 이름이 상군이었던 점에 주목해 상의 훈독이 두루이므로 이 두루가 곧 동로라 한 적이 있습니다. 두루는 우리 옛말에서 두루마기나 치마를 뜻하는 말이었습니다. 거제도 여행 박사님, 멀리로 카페 마소마레가 보인다고 하네예. 마소마레, 라틴어로 몽돌바다라는 뜻이라네예.
여기에 바닷가에
오, 뒤에 숭어 뛰었다, 방금.
고래아이처럼 이런 노래도 있지.
오, 숭어가 뒤에 펄쩍펄쩍 뛰고 있어요.
숭어? 어디?
조금 뒤에 좀, 예.
숭어? 숭어는 이렇게 깨끗한데 안 올 텐데.
아, 깨끗한 데도 살아요.
저 앞에 지금 뭐지?
예.
저 해녀 어디 갔어요, 해녀?
해녀는 물에 들어갔고.
해녀님들은 물 속으로 가고, 물 속으로 가고.
근데 숭어가 벌쩍벌쩍 뛰고 있어, 지금.
숭어가 뛰어올랐습니다. 숭어가 뭐하러 왔어요, 숭어가?
오, 저기 바로 저, 방금, 예.
오, 맞아. 벌떡 뛰어올랐지.
어,
그런데 연초천을 걷다가 보면 해질 무렵에 보면 숭어인지 모르겠는데 벌떡벌떡 뛰어요.
예. 예. 그것도 숭어겠죠.
근데 그게 왜 그런 현상을 일으키냐면
놀라서 그렇기도 하고 몸에 붙은 기생충을 떼어내기 위해 팔딱팔딱 뛰어오르는 것이라고도 하네예. 물 진짜 맑네예.
산, 북병산.
그러니까,
이 마을에서는 백운산이라 하지. 북병산 물이 맑대요. 그 물이 맑아서 내려와가지고 바다를 이루니까 물이 짠내가 안 나는 거예요. 비린내도 안 나고. 그냥 맑은 물이에요, 맑은 물.
그러니까 물이, 그래서 여기 펜션이 경치도 좋으니까 펜션이
경치도 빼어나지.
많이 들었었네.
예. 정말 좋은 바닷가지에.
저게 또 유명한 카페 N436.
N436.
예, 오, 또 숭어 방금 뛰었, 또 뛰었어.
N.
숭어가 엄청 커요.
오! 숭어가.
완전, 한, 오, 또 저기, 또.
근데 우리
와, 예.
<laughs>
저 보고 계세요? 숭어가 한 50cm 이상은 되겠네. 엄청 큰 숭어네요.
예. 근데 거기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클래식, 슈베르트의 가곡, 피아노 오중주, 송어. 어쩌다 송어가 숭어로 불리게 됐을까예? 송어와 숭어에 대한 오해는 일제강점기로 거슬러 올라가지예. 그 시절 번역이 잘못된 탓이라네예. 송어는 민물고기고 숭어는 바닷물고기인데 말이지예. 게다가 슈베르트의 고향 오스트리아에는 바다가 없다고 하네예. 가곡의 가사를 살펴봐도 바다 낚시가 아니라 민물 낚시인 것을 확인할 수 있다고 하지예.
하나를 잘못해가지고.
방금 또 뛰었어, 또 뛰었어. 숭어가 엄청,
곳곳에서 뛰지에.
지금 숭어가 엄청 큰 게, 요, 바로 또 방금 점프.
그런데, 저기 점프했지.
예, 바로 점프.
근데 지금 맛있는 거는 전어잖아요, 전어.
전어 맛있죠.
예, 전어가 지금 제철이지.
근데 숭어도 맛있습니다.
예.
깨끗한 데 잡은 숭어는 진짜 맛있어요.
이바구아지매님 말할 때 이리를 바라보고 있을 때 숭어가 뛴다.
<laughs> 맞아요.
바다를.
저한테 안 들킬라고. 안 들킬라고.
그러니까.
나쁜 녀석들. 왜냐면 제가 인터뷰를 자꾸 수시로 시키니까. 말할 준비를 안 해놨잖아요.
그러니까.
아, 근데 여기가 솔직한 말로 학동보다 깨끗해요.
물이 깨끗하지.
네, 물이 깨끗하고 전체적인 분위기도 거의 닮아 있고 어디가 더 좋다 말을 할 수 없을 정도로 맑으면 더 맑죠.
이제 점프를 엄청 많이 하네. 숭어들.
예, 우리 여기 그림자도 한번 보세요. 그림자. 바다로 간 그림자.
와, 바람도 불고.
바람도 불고.
오, 시원하다.
이제 바닷물이 달려옵니다.
시원하다.
망치 바닷가에. 망치가 아니고 망치. 이 바랄망.
바라볼 망.
망을 본다는 뜻이에요.
바라볼 망의 경치 치자.
예, 경치 치자.
경치를 바라본다.
바라보는 망루가 있었다는 뜻이에요.
갑자기 바람이 불면서 물결이 일기 시작하네.
아, 그러네. 그러면은 요 물결 파고 높이가 3m 정도 올라가면 파랑주의보 바로 됩니다. 파랑주의보. 물결 높이가.
근데 기분 좋은 바람이네. 기분 좋은.
정말 기분 좋은 바람이지. 이런
근데 여기를 한번 걸어봅시다.
이런 바람은 돈 주고도 못 사는 바람이지.
예, 한번 쭉 걸어봅시다.
요런 데서는 뭘 하면서 가면 좋을까요?
네? 계속 말을 하고 가세요.
말을 하면서.
예.
몽돌 하나, 몽돌 둘, 몽돌 셋, 몽돌 넷.
네.
저기 섬이 외도?
네, 저기 외도.
외도.
내도.
외도 뒤에 저 구름 보세요, 구름.
네. <clears throat>
갈매기 날고, 외도가 또 있고, 외도 옆에 저기는요.
이쪽으로 한번, 이쪽으로 계속 한번 가봅시다.
네. 너무 좋아서 할 말을 잃어버렸어요.
그러니까요.
파도가 생각을 다 빼앗아가는 것 같아요. 이 물결이.
예. 이걸 보여드려야지, 좀 더.
네, 저기 보세요. 저쪽에는 이 색깔이 더 멋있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바다는 세상에서 제일 큰 물끄러기지요. 물끄럭.
물끄럭.
네. 제일 큰 대접, 물대접. 거기에 숭어도 살고 갈치, 고래, 상갱이, 상갱어, 뭐 다 살지예.
네.
바다 갈치, 바다 표범, 해산멍게, 말미잘, 갯강구. 거기에 우리도 기대 살잖아요. 사람도 우리 출신이 거제도잖아요.
맞아.
그지?
몽돌 예쁘다.
몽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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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돌.
네.
아, 참 물의 고마움은 이루 말할 수가 없지. 세상에서 가장 고마운 걸 베풀면서 돈을 한 푼도 안 받아요.
아, 그러니까요.
이 물들이 아낌없이 주면서.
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자, 저 물속 보세요. 이거 시그널이라 해. 이거 얼렁얼렁 하는 거.
예. 네.
이거, 아우, 또 뛰었어요.
오, 또 뛰었다.
봄에 보면은 양, 저기 그, 아지랑처럼.
예. 음, 음,
이렇게 시그널이라 하지.
예.
아, 너무 좋다. 이 몽돌, 발밑에 몽돌 밟히는 소리.
예.
좋다. 한국의 아름다운 소리로 이게 바다 물결 치는 소리지.
네.
예, 이 몽돌 때리는, 물결이 몽돌을 때리는 소리.
야, 예, 그런데 여기 오보니까 너무 좋네.
네. 너무 좋아서
와,
무슨 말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직접 한번 오보세요.
직접 와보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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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해님도 지금 오고 싶어서 이렇게 봐요. 해님이 저기
음, 음,
백운산, 북병산에서 이렇게 보고 있네.
그러니까요.
보세요.
와,
<laughs> 이런 자세입니다. 야, 여기는 물 안쪽에 그 돌멩이.
해초가 붙기 시작하려고.
아, 그래서 그래.
네. 이끼 같은, 바다 이끼 같은 게 있습니다.
빨갛다, 그지? 그 해초가
예, 바다 이끼.
자연적으로, 그지?
예, 자연적으로. 네, 예, 네, 네, 예, 네.
심은 것도 아니고, 물빛이 다르잖아요. 잘 가까이 한번 봐주세요. 해초, 어떤 해초에?
자식 모르게, 무슨, 김 같은 비스무리한, 예, 미역은 아닌 것 같고, 네, 예, 뭐, 여하튼,
이 미역? 미역은 아니고, 해초류 중에 톳, 뭐 이런 거. 하여튼 해초류가 여기 붙는 모습이 이렇다 이 말이지.
바다 이끼 같은 거죠.
바다 이끼, 돌 이런 거 그지.
예, 예,
신기하다, 신기해.
그러니까,
그 돌 색깔이 다르다 그지.
그렇죠.
요 부분이 다 그렇지. 요쪽은 그렇게 보이네.
예, 예,
우리는 이렇게 돈 한 푼 안 들이고 이래 <laughs> 바닷가를 걷습니다.
너무 신기해. 네,
아, 이 보세요. 색깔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네.
해님이 비추니까 진짜 예뻐요.
자, 이 마지막으로 전체 한 번 더 쫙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마워요.
예. 꼭 놀러 거제 오시면 망치 몽돌해변 꼭 오세요.
놀러 오실 거지? 망치 몽돌 해변이라예.
맞아, 예. 여기는 망치 몽돌해변 맞아, 예.
맞아요.
오늘도 감사합니다.